약속대로 이 아이를 데려왔으니 거래는 끝이야.
<laughs> 아무래도 우리의 무명객 친구가 어리둥절한 모양이네. 걱정 마. 내가 설명해줄게. 어쨌든 친구, 넌 이쪽한테 고마워해야 해. 널 속인 게 아니라 구해준 사람이니까. 그 갤럭시 레인저로부터 말이야. 그래, 난 이렇게 충격받은 표정이 참 좋다. 친구, 이제 톡 까놓고 모든 걸 알려줄게. 그 아케론이라는 여자는 네 생각만큼 간단한 인물이 아니야. 갤럭시 레인저는 무슨. 그 여자는 사도야. 죽음도 이런 결말도 모두 그녀 짓이지. 수렵이나 파멸, 어쩌면 종말일지도 모르지. 그런 건 상관없어. 이런 운명의 길은 결국 하나의 결말을 가리키거든. 컴퍼니 쪽 정보를 알려줄게, 친구. 혹시 명화대공 페트라의 이프리트를 알아? 역시 정말 대단해. 그럼 요점만 말할게. 명화대공은 페트라에서 온 화마이자 원소 생명체야. 그의 탄생은 어떤 지니어스와 관련이 있다고 해. 그는 세력과 함께 영원한 불길의 관저를 꾸리고 나누크를 은인으로 여겼지. 그들은 대공의 지도하에 곳곳을 불태우고 침략하며 파멸의 의지를 실천했어. 심지어 다른 소멸파조차 봐주지 않았지. 가족들의 머리가 어떻게 된 건지 아니면 누군가 계략을 쓴 건지 몰라도 저런 녀석까지 초대장을 받았을 줄이야. 영원한 불길의 관저는 거절은커녕 매서운 기세로 축제의 별을 불바다로 만들겠다고 맹세했지. 하지만 걱정 마. 그건 지킬 수 없는 맹세일 테니까. 왠지 알아? 이프리트가 죽었기 때문이야. 그들은 이곳으로 오는 도중에 죽었어. 범인은 불가사의한 방식으로 이프리트를 잔인하게 살해한 후 소멸파가 받은 초대장을 강탈했지. 그렇게 영원한 불길의 관저도 뿔뿔이 흩어지게 됐어. 그리고 그 후 신비로운 갤럭시 레인저가 페나코니에 도착해 오르골 하나만 가지고 호텔에 체크인한 거야. 뒷얘기는 굳이 더 안 해도 되겠지, 친구?
갤럭시 레인저는 신출귀몰한 데다 서로 간의 교류도 적어. 베일에 쌓여있어 입 다물고 있는 한 증거를 찾을 길은 없지. 컴퍼니가 어떻게든 추적할 수 있겠지만 시간이 오래 걸릴 거야. 그러니까 친구, 이제 선택할 시간이야. 지금 당장 이곳을 떠나 진실에 가까워질 기회를 영영 포기하든지, 내 초대에 응하고 페나코니를 전복시킬 만한 사실을 듣든지. 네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니 기다릴게. 하지만 오래 기다리진 못할 거야. 준비가 되면 날 따라와. 내게 협력할지는 그 사실을 본 후에 결정해도 늦지 않을 테니까.
아케론 씨가 어떤 에이언즈의 사도라고? 어벤추린 씨의 말을 믿어도 되는 걸까? 그래도 내게 선택권을 줬잖아. 아무래도 블랙스완 씨와 다시 얘기해봐야겠어.
어머, 꼭 상처받은 동물 같은 표정이네. 아직도 나랑 얘기할 생각이 있어? 난 아직 네 심리치료사가 되어줄 의향이 있는데. 널 데려오겠다고 어벤추린 씨와 거래한 건 맞아. 하지만 이쪽도 안전해. 어벤추린 씨는 페나코니를 되찾기 위해 널 필요로 했어. 난 그에게 잠재력이 있을 뿐만 아니라 세상에 하나뿐인 기억을 얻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거래를 받아들였지. 페나코니에서는 누구나 거짓말할 수 있어. 물론 나도 마찬가지지. 그 점에 대해선 나도 반박하거나 용서를 구하지도 않을 거야. 하지만 기억나? 너희의 잠재력을 믿는다는 말은 진심이었어. 기억의 정원은 은하열차가 개척하는 은하의 미래를 보고 싶어하고 난 그 기억을 간직하고 싶어. 그러니 너희를 해칠 이유가 없을 뿐더러 오히려 도와야 한다고. <laughs> 너희가 아직 원한다면 말이야. 아마 내 견해는 네 예상과 완전히 다를 거야. 내 생각에 어벤추린 씨는 믿을만해. 아주 뛰어난 장사꾼이거든. 이 드넓은 우주에서 장사꾼보다 신뢰와 계약을 중요시하는 사람은 없지. 하지만 조심해야 해. 그들과 거래할 땐 더더욱. 계약을 맺을 때 네 권리를 전혀 고려하지 않을 거야. 그들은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지.
난 여전히 반디씨 쪽이 의심스러워. 우리의 추론이 맞다면 스텔라론 헌터와 깊은 관련이 있는 것 같아. 하지만 너도 들었다시피 어벤추린 씨는 그 레인저를 지목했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컴퍼니의 정보망에 있으니 논의해볼 가치는 있어. 그리고 나 역시 아케론 씨가 뭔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아. 아니, 모든 걸 숨기고 있다고 말해야겠지. 전에 있던 우연한 만남으로 뜻밖의 수확을 얻게 됐거든. 소멸파에 관해서도 어벤추린 씨의 말이 사실이란 걸 증명할 수 있어. 그래서 내가 이 황금빛 연회에서 가장 주목하는 댄서는 아케론 씨야. 물론이지. 하지만 지금은 때가 아니야. 네가 혼란스럽고 몹시 슬프다는 건 알아. 그 여자아이가 누구든 살아있는 사람이자 끝나지 않아야 할 기억이 물거품처럼 되고 연기가 걷히듯 사라진 거니까. 어쨌든 네가 어벤추린 씨를 아니면 날 믿고 그가 말하는 사실을 봐줬으면 해. 그래야 페나코니 깊은 곳에 숨겨진 비밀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 테니까. 내가 널 지켜줄게. 그에게 더 많은 정보를 수집한 후에 널 다시 동료들에게 데려다줘도 늦지 않아. 진실과 더 이상의 무고한 희생을 막기 위해서라도 이게 가장 올바른 선택일 거야. 혹시 모르니까 이제부턴 내가 밈의 형태로 네 곁에 있어줄게. 가자.
어벤추린 씨를 만나러 갈지 거절할지 선택하자.
네가 올 줄 알았어. 전에 내가 난 믿지는 가자. 참, 그렇게 말한 뒤에 내가 뭐라고 덧붙였더라? 아, 익숙한 복도와 방이네. 기억나? 지난번에도 여기서 만났잖아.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도착했어. 바로 이 문 안쪽이야. 숨을 멈추고 똑똑히 보라고. 아, 생각났어, 친구. 봐! 지 전부 기억났어. 그때 보라고, 친구. 게임은 시작됐어. 나와 거래하자. 넌 거절할 수 없어. 이유는 없고 선택의 여지도 없어.
오빠, 나 왔어.
잘 왔어. 공연 준비는 잘 돼가?
그럭저럭 걱정 마.
그럭저럭? 음, 그건 곤란한데. 넌 가족의 자랑이잖아. 네 완벽한 노래가 불필요한 감정에 휘둘리지 않게 해줘.
알겠어. 오빠, 기운이 없어 보이는데 무슨 일 있어? 시계공에게 초대받은 손님들 때문에 그래?
그래. 죽음이 몇몇 손님을 데려갔다는 보고를 받았어. 어쩌면 누군가에게 사주받은 걸지도 몰라. 아, 미안. 네가 막 돌아왔다는 사실을 깜빡했네. 아마 이 일에 대해 모르고 있겠지. 언제부터인가 죽음이라는 악몽이 페나코니에 나타나 사람들을 무차별적으로 습격하고 모두에게 공평하게 정신적인 죽음을 가져다줬어. 하지만 가족이 만든 좋은 꿈에는 어떤 불행도 일어나선 안 돼. 그것은 괘씸하게도 좋은 꿈의 질서와 평화를 깨뜨렸지.
그런 일이 있었구나. 설마 또 피해자가 생긴 거야?
그래. 피해자는 총 두 명이야. 밀입국자. 그리고 너. 그만둬, 우인. 너에게 크게 실망했으니까.
정말 예리하네, 닭날개 소년.
조화의 성가가 정확했군. 우인의 말은 당초에는 우매하나 종국에는 간사하고 오만하니. 이만 돌아가. 그분의 꿈세계는 널 환영하지 않아.
아, 정색하지 마. 노래 가사까지 인용해가면서 뭘 그렇게 진지하게 굴어? 난 그저 이런 상황에서도 가족에게 나설 생각이 없는지 궁금한 것뿐이야. 네 불쌍한 여동생은 이미 죽었잖아? 동생을 위해 복수하고 싶지 않아?
아직은 때가 아니야. 운명의 날이 도래하면 반드시 곧이곧대로 심판해주지.
이것까지 참아내다니 대단한걸? 정말 냉정한 녀석이라니까. 어쩌면 우린 대화가 잘 통할지도 모르겠어. 아니면 내가 네 여동생인 척 얼굴 좀 비춰줄까? <laughs> 너도 조화의 축제를 열 수 없다는 사실을 숨기고 싶잖아. 안 그래?
가족에겐 계획이 있으니 그 교활한 새 치어로 내 사랑하는 여동생을 더럽히지 말아라. 우인이여.
아이, 알겠어. 그냥 네가 원한다면 언제든 도와줄 수 있다고 말해주고 싶었다고. 누가 닭날개에 못장식을 박은 소년을 거절할 수 있겠어?
됐어. 이미 그분의 빛 아래에 범인의 정체가 탄로났으니 머지않아 자신의 꾀에 걸려 넘어질 거야. 그자가 뉘우치지 않는다면 그분께선 칼을 휘두르고 활시위를 당겨 악인이 흩뿌린 독이 제 머리에 떨어지게 할 것이다. 그때가 되면 그분을 경외하지 않는 외부인은 자신이 저승에 가게 될 평범한 인간이란 걸 깨닫겠지. 그리고 난 그분의 선봉장이 되어 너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리다. 시계공이여.